노후 공동주택에 대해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안양시가 새로 4개 단지를 사업 대상에 포함했습니다. 대상 아파트 단지들은 모두 원도심에 있는 단지들로 조만간 정비 계획을 수립할 예정인데요. 본격적인 재건축 절차는 내년부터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2030 도시 주거환경 정비 기본계획에 따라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안양시. 올해 원도심인 만안구의 4개 아파트 단지를 사업 대상지로 추가했습니다. 이에 따라 안양 지역의 재건축 단지는 15곳으로 늘었습니다.
지금 현재 한 15개 단지가 있고요. 그 10개 단지는 이제 순조롭게 사업이 진행되고 있고, 4개 단지는 정밀안전진단을 끝내고 정비계획 수립 및 정비구역 지정을 위해서 용역을 지금 발주할 계획이고요. 1개 단지는 이제 지금 현지 조사를 통해서 정밀안전진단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상 단지들은 준공된 지 35년 이상 된 노후 공동주택들입니다. 재건축 사업 추진이 결정된 안양 4동의 벽산아파트는 1985년 9월 준공돼 올해 38년째가 됐습니다. 안양 3동의 진흥 5차 아파트와 안양 9동 프라자 아파트, 석수 2동의 석수 럭키 아파트는 1987년에 지어졌습니다. 벽산과 진흥 5차 아파트는 안전진단에서 2등급을 받아 재건축이 결정됐고 석수 럭키와 프라자는 D등급을 받아 조건부 재건축을 판정받았습니다. 안양시는 지난 1월 정부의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이 간소화된 만큼 앞으로 사업 추진 절차가 한층 더 빨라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정밀안전진단이 그 1차, 2차 이 절차가 현재 이제 간소화돼서 그 2차 적정성 검토가 필요 없이 시 자체 내에서 1차 정밀안전진단을 끝내는 걸로 이렇게 이제 그 정밀안전진단 지침이 간소화가 돼서 아마 그 현재 앞으로는 그 빠른 시간 내에 정밀안전진단을 끝낼 수 있을 것으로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안양시는 이 밖에 재건축을 요청하는 아파트 단지를 검토해 주거환경 정비 기본계획에 포함시킬지 여부를 판단할 방침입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